내년이면 마흔둘로 총각 재기를 시작할게요. 알고 보면 순정남 진짜 사랑 원하죠. 기적 같은 사랑을 손꼽아 기다려왔죠. 키만 크고 배운 거 없고 가진 것도 별로 없지만 결혼 꿈꾸는 내가 참 좋아. 조금 늦었지만 몇 배 더 행복할 테니까 매일 설레요. 그댈 만난 나는 행복한 남자. 힘들어도 늘 웃게 되죠. 조금 모자라도 착한 사랑, 그게 내가 원하는 사랑. 그댈 만난 나는 행복한 남자. 사랑하기 위해 태어난 남자. 조금 모자라도 착한 사자. 사랑 앞에서 난 바보니까. 내가 듣는 걱정과 우려 눈높이 좀 낮춰보라고. 진짜 내 맘 모르죠. 그래서가 아닌데 신중하고 싶은데 이런 난 철부진가요. 결혼이란 현실이라고 살다 보면 다 똑같다고. 절대 그런 말 하지 말아요. 사랑은 바보처럼 하고 싶은
벌써 1년이야? 엊그제 같은데. 빠른데. 야, 항상 어린애들 같았는데 벌써 1년 됐다가 너무 축하하고 어색하네, 어색하네. 앞으로 더 열심히 10년, 20년, 30년 더 재밌고 또 신앙 깊고 하나님께 인정받는 그런 부부가 되기를 바랍니다. 축하합니다.
벌써 1년이라니 축하하고 불쑥이랑 같이 더 행복한 가정, 하나님이 원하시는 가정 만들었으면 좋겠어. 1주년을 축하해. 더욱더 더 사랑으로 믿음 안에서 우리 같이 지내자. 사랑해.
1년 축.
네, 결혼 1주년을 진심으로 예.
대수 씨 결혼 1주년 축하드립니다.
1주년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정우가, 미성아, 나야. 결혼 1주년 축하하고 여기 보는 건가? 애기 나오면 내가 이쁘고 좋은 선물 하나 해줄게.
그댈 만난 나는 행복한 남자. 사랑하기 위해
결혼 1주년 진짜 축하한다. 행복하게 사는 거 보니까 부럽기도 하고 좋아 보이네. 나중에 보자.
결혼 기념일 축하드려요. 안녕.